나이 들수록 외로움이 깊어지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이 너무 일찍 찾아오고 예상보다 깊게 스며드는 건 우리 안에 자리 잡은 몇 가지 습관 때문입니다. 한때는 곁에 사람이 많았지만 언젠가부터 연락은 뜸해지고 함께했던 자리는 더 이상 내 자리가 아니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혼자가 됐을까? 노년의 사람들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이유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리면 문제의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사실 많은 경우 관계를 지키고 잃는 건 운이나 환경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반복해온 말과 행동입니다. 조금 더 정확히 말하자면 무심코 해온 습관들이 관계의 온도를 서서히 식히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친구와 만난 자리에서 우리는 서로의 근황을 나누지만 어느 순간 대화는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보다 자기 이야기만 이어가는 시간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반복은 상대의 발걸음을 조금씩 멀어지게 합니다. 자식이나 손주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바쁜 일상을 핑계로 연락이 줄어들고 만나도 깊은 대화보다 겉도는 말만 오가다 보면 마음의 거리는 더 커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관계 소모 습관이라고 부릅니다. 겉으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여도 지속적으로 관계를 피로하게 만드는 습관이 있으면 결국 상대방은 나와의 시간을 줄이고 싶어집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이 자신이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노후를 불필요하게 외롭게 만드는 세 가지 습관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한 행동의 나열이 아니라 그 습관들이 왜 사람을 멀어지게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꾸면 관계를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나눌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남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의 거리를 지킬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의 마음을 가장 빠르게 다치게 만드는 건 의외로 의도하지 않은 말투입니다. 내용은 나쁘지 않아도 그 말이 전해지는 방식이 날카롭거나 차갑다면 듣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거리를 두게 됩니다. 노년이 되면 말투가 더 단호해지거나 직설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험과 연륜이 쌓이면서 정답을 말해주려는 경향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자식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겠다고 했을 때 우리는 조언을 해주려는 마음에서 그건 안 될 거야, 그렇게 하면 실패한다 같은 말을 쉽게 꺼냅니다.
하지만 이런 단정적인 말투는 상대의 가능성을 꺾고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듭니다. 심지어 좋은 의도로 한 말조차도 비판처럼 들리게 만들죠. 또한 내가 옛날에 해봐서 아는 대로 시작하는 말은 내 경험을 나누는 것 같지만 사실상 상대방의 이야기를 가로막는 표현이 됩니다. 그 순간 상대는 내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구나라는 느낌을 받고 대화를 짧게 끝내고 싶어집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결국 그 사람은 나에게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게 됩니다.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드는 말투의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부정적인 단어로 시작하는 것. 둘째, 듣는 사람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는 것. 셋째, 경험을 근거로 상대를 단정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습관처럼 굳어 있으면 대화의 온도는 차갑게 식어갑니다. 이를 바꾸려면 말하기 전에 내가 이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떨까? 를 먼저 떠올려야 합니다. 그건 안 될 거야. 대신 그렇게도 할 수 있겠네. 혹시 이런 방법은 생각해 봤어? 라고 바꾸면 비판이 아니라 제안으로 들립니다. 대화의 목적이 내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열어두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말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내 마음의 태도입니다. 따뜻한 태도에서 나온 말은 설령 의견이 달라도 관계를 지킬 수 있지만 차가운 태도에서 나온 말은 아무리 옳아도 상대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건 말투만이 아닙니다. 말보다 더 빠르게 마음을 지치게 하는 건 반복되는 행동 패턴입니다. 특히 노년에는 오랫동안 몸에 밴 생활 방식이 굳어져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의 마음을 소모시키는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 중 하나가 항상 자기 위주로 시간을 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약속을 잡을 때도 늘 내가 편한 시간과 장소만 고집하거나 상대의 사정은 고려하지 않고 그때는 안 돼, 다음에 보자라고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경우입니다. 처음엔 이해해주던 사람도 몇 번 반복되면 굳이 맞춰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며 점점 발걸음을 줄이게 됩니다. 또 다른 행동 패턴은 만나서도 휴대전화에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대화 중에도 계속 메시지를 확인하거나 전화가 오면 긴 대화를 하는 습관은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보다 다른 일이 더 중요하다라는 무언의 신호를 줍니다. 이런 무심함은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깊은 서운함을 남깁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과도한 부탁입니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도움을 주고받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한쪽이 계속 부탁만 하고 돌려주지 않는다면 균형이 무너집니다. 특히 가족이니까, 친구니까 당연히 해줄 거야 라는 태도는 관계를 가장 빠르게 소모시키는 독입니다. 이런 행동 패턴을 바꾸려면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약속은 상대의 일정과 편의를 먼저 묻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둘째, 대화할 때는 휴대전화와 시선을 떼고 온전히 눈을 맞추는 시간을 줍니다. 셋째, 도움을 받았다면 반드시 감사 인사를 전하고 가능한 한 작은 것이라도 돌려줍니다. 관계는 크게 무너지는 경우보다 이렇게 작은 소모가 쌓여서 멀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 내 행동이 상대방의 에너지를 채워주는지 아니면 소모시키는지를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관계의 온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노년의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는 자신도 모르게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하고 자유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지면 사람을 만나는 게 점점 귀찮아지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거나 유지하려는 의지가 약해집니다. 이렇게 형성된 생활 패턴은 서서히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혼자 있어도 잘 지내라고 말하지만 그 말 속에는 사람을 만나기엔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마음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초대받아도 다음에 보자를 반복하고 모임이 귀찮아 참석하지 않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모임에서는 나를 더 이상 부르지 않게 됩니다. 사람의 관계는 문을 닫아두면 시간이 지날수록 다시 열기가 어렵습니다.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는 또 다른 이유는 변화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익숙한 환경과 사람만 만나고 새로운 장소나 활동을 피하는 습관이 쌓이면 세상과의 접점이 줄어듭니다. 그 결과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도 내가 들어줄 이야기도 줄어들게 됩니다. 관계는 서로의 삶을 공유하면서 유지되는데 내가 세상과 연결된 끈을 놓아버리면 그 공유가 불가능해집니다. 이 습관을 깨려면 의식적으로 나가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새로운 곳을 가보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는 목표를 세워보는 것이 좋습니다. 동네 도서관 강연, 작은 동호회, 봉사활동 같은 활동은 처음에는 낯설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대화와 관계의 기회를 넓혀줍니다.
또한 혼자 있는 시간을 관계를 위한 준비 시간으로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함께 나눌 이야기거리를 미리 준비하거나 작은 선물을 챙기는 습관을 들이면 만남이 더 즐거워집니다. 고립을 피하는 것은 단순히 외출을 늘리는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열어두는 태도를 유지하는 일입니다. 결국 노년의 외로움은 사람의 부재보다 마음의 닫힘에서 시작됩니다. 문을 열어두는 사람에게는 언제든 발걸음을 옮길 누군가가 있습니다. 관계를 지키는 방법은 거창하거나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작은 행동이 꾸준히 쌓일 때 그것이 강력한 연결고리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습관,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드는 말투, 관계를 소모시키는 행동 패턴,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는 생활을 하나씩 바꾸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첫째, 말투를 바꾸는 연습을 하세요. 부정으로 시작했던 말을 긍정적 제안으로 전환하면 대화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그건 안 될 거야. 대신 그렇게도 해볼 수 있겠네 라고 말하는 순간 상대의 표정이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둘째, 행동의 균형을 지키세요. 만남의 시간과 장소를 정할 때 상대의 상황을 먼저 묻고 도움을 받았다면 반드시 감사를 표현하세요. 작은 배려가 쌓이면 신뢰가 깊어지고 신뢰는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는 가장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셋째, 마음의 문을 열고 세상과 연결되는 습관을 유지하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더라도 그것이 세상과 단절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새로운 사람, 새로운 활동을 시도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는 노력 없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셔야 할 건 관계는 수명이 없다는 겁니다. 다만 돌보지 않으면 시들고 가꾸면 언제든 다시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노년의 고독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습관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결과입니다. 오늘 하루 한 사람에게라도 먼저 연락해 보세요. 그리고 당신 덕분에 오늘이 따뜻합니다라는 말을 건네보세요. 그 한마디가 당신을 설명하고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것입니다.